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내가 윈터 타이어를 쓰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었습니다. 그 영상에서 나는 윈터 타이어 별로 효과 없어서 쓰지 않아, 별로야, 쓰지 마세요 라는 목적으로 만든 영상이 전혀 아니죠. 정상적으로 이해하신 분이라면. 저는 그 누구보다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윈터 타이어를 맹신하다가는 자칫 더 큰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윈터 타이어 그 효과의 한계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그거 말고 통제할 수 있는 다른 강력한 변수들이 있다라는 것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그거를 바탕으로 본인의 리스크 평가를 해서 적절하게 사용하자라는 목적의 영상이었습니다. 윈터 타이어가 사계절 타이어보다 우월하고 서머 타이어보다 훨씬 더 우월한 거는 이건 논의의 대상이 아니에요. 이런 거를 갖고 논의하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윈터 타이어가 서머 타이어랑은 비교도 되지 않고 사계절 타이어보다 효과가 조금 더 좋기는 한데 조금 과대평가하고 있는 면이 있어서 그 부분을 한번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답을 정해놓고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자료를 보면서 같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조금 물러나서 오픈 마인드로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있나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타이어에서 만든 자료예요. 한국타이어가 제안하는 겨울철 안전운전 요령. 이 타이어 제조 회사에서 만든 자료고요. 결국 타이어 회사다 보니까 윈터 타이어 판매하려고 윈터 타이어 필요하다 이런 목적으로 작성된 글이겠죠. 여기에 보면 이런 자료가 있습니다. 자, 테스트 조건은 눈에서 시속 40km/h로 주행하다가 제동을 했을 때 제동 거리인데요. 사계절 타이어 일반 37.8m고요. 겨울형 타이어로 하면 18m입니다. 제동 거리가 절반으로 줄네요. 그쵸? 시속 40km로 주행하다가 풀 브레이킹을 했을 때 사계절 타이어는 눈길에서 37m가 미끄러지고 윈터 타이어를 하면 18m를 가서 서니까 거의 절반, 제동거리를 반으로 줄여져요. 컵에 물이 반이나 있네. 컵에 물이 반밖에 없네. 뭐 라는 논쟁일 수도 있긴 하지만 윈터 타이어가 겨울용 타이어가 사계절 타이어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나쁘진 않아요. 효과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잘못 말씀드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윈터 타이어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할 얘기가 많은데 길어지면 지루하니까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자료 보시죠. 아이스에서, 빙판에서 제동거리를 비교하겠습니다. 사계절 타이어는 30m 가서 쓰고요. 겨울형 타이어, 윈터 타이어는 26.6m 가서 씁니다. 대략 한 10% 정도의 제동거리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이건 어떤가요?
서머 타이어는 아예 비교 대상 아니고요. 사계절 타이어를 사용하다가 겨울용 윈터 타이어로 바꾸면 대략 한 10% 정도의 제동거리를 줄여줍니다. 물론 실제 이 10%라는 게 되게 중요한 요인일 수도 있겠지요. 그 정도의 차이가 사고 유무를 아예 판가름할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해석은 여러분의 몫인데요. 저는 이 자료를 보면 스노우에서는 윈터 타이어가 괜찮은데 아이스에서는 10% 정도의 효과밖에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러분 한 가지 간과하고 계신 게 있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 우리가 아까 스노우에서 제동거리 30m, 18m 할 때는 시속 40km였고요. 테스트 조건이. 지금 이 아이스는 테스트 조건이 20km per hour입니다. 다시 볼게요. 시속 20km per hour의 속도면 어떤 속도인가요? 거의 그냥 달리기 하는 정도의 속도잖아요. 되게 느린 속도죠. 어린이 보호구역이 시속 30km인가요? 그거보다도 3분의 2인 속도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사계절 타이어로 브레이킹을 하면 30m, 윈터 타이어 할배를 껴도 26m나 갑니다. 시속 20km/h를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는데도 윈터 타이어를 켜도 아이스에서는 26m가 날아가요. 저는 이 결과를 보고 아, 그냥 아이스면은 완전 도토리 키재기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 겨울용 타이어가 사계절 타이어보다 좀 낫기는 한데 한 10% 정도 효과가 더 좋긴 한데 이건 뭐 시속 20km로 가도 풀 브레이킹 하면 제동거리가 거의 뭐 26m, 30m 날아가는구나. 자, 우리가 보통 자동차 충돌 테스트를 할 때 시속 한 60km 정도에서 때려박는 테스트를 합니다. 보통 제가 뭐 그 연구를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 업계의 내부 사정은 정확히 모르지만 시속 100km로 때려박는 테스트는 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시속 100km로 때려박으면 다 죽어요. 그냥 사망사고입니다. 그러니까 뭐 안전 테스트 자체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 속도에서는. 마찬가지로 지금 아이스에서 제동거리의 자료를 찾아보면 대부분 다 속도가 20km에서 30km예요. 외국 자료들도. 왜 그런지 아세요? 속도가 뭐 한 50, 60 되잖아요. 그게 100m 이상 날아가요. 그냥 제동거리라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나 갈게 하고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제동이 아닌 거죠. 속도가 2배 늘어나면 제동거리가 이론적으로 4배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속 20에서 제동거리가 30이다. 그럼 시속 뭐 한 40이나 50 정도면 제동거리는 100m 가는 거예요. 제동이 안 되는 거죠, 사실상.
윈터 타이어의 한계를 명확하게 이해를 하셨다면 일단은 주행 속도를 감속해서 주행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감속인 정도가 아니고 정말 악조건에서는 스노우, 아이스 이런 노면에서는 벌벌벌벌 기면서 주행하는 게 맞습니다. 가끔 어떤 분들은 윈터 타이어를 사용하지 않아서 트래픽을 유발하는 게 정말 나쁜 짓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정말 사계절 타이어로도 주행하지 못할 정도의 조건이라면 트래픽을 논할 때가 아니고요. 모든 차량들이 벌벌벌벌 기면서 주행하는 게 맞습니다. 왜? 시속 20km로 주행을 해도 26m가 날아가니까 거의 제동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이론적으로 속도를 절반으로 줄이면 제동거리가 4분의 1로 줄어듭니다. 그 얘기는 속도를 반으로 줄이면 제동거리가 75%가 줄어든다는 의미예요. 아이스 노면에서 사계절 타이어를 겨울용 타이어로 바꾸면 제동거리가 10% 줄어듭니다. 또한 아이스에서는 겨울용 타이어 할배가 와도 고작 시속 20km/h인데도 제동거리가 26m나 나옵니다. 거의 제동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점을 전반적으로 크게 이해를 한다면 윈터 타이어는 분명히 도움이 되긴 되고 제가 권장하지 않는다는 얘기도 아니고 나쁘다는 얘기도 아니에요. 쓰는 거 좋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그런데 정말 아이스 노면에서는 사실 스노우도 그렇고 자동차라는 이런 물건이 타이어라는 거를 달고 아무리 윈터 타이어라고 해도 주행을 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히 사실은 좀 위험합니다. 그거에 대한 충분한 인지를 깊게 하셨으면 좋겠고, 결국은 우리가 리스크를 좀 평가를 해야 돼요. 정말 리스크가 높은 날들, 막 폭설이 내린다, 막 영하 10도인데 빙판길이다 이럴 때는 차량을 운행을 안 할 수 있으시면 한 번이라도 안 하는 게 좋긴 합니다. 만약 주행을 하더라도 속도를 많이 줄여주세요. 조금 줄이는 게 아니고 벌벌벌벌 기면서 많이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제동거리가 대단히 많이 줄어듭니다. 아주 느린 속도로 가도 제동거리가 꽤 길다는 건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윈터 타이어까지 사용하시면 100점 만점에 100점입니다. 더 좋습니다. 그런데 윈터 타이어를 맹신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까지 설명드리면 이해하실 것 같고요. 요 데이터는 제가 볼 때 조금 생각보다 좀 길거든요. 제가 봐도 이 시속 20km로 가는데 뭐 30m가 날아가? 좀 와닿지 않는데, 이런 테스트는 아마 ideal한 아이스에서 했기 때문에 그럴 거고요. 실제 노면은 사실 완전히 아이스만 쫙 깔려 있진 않잖아요. 뭐 흙도 좀 있고 가끔씩 좀 돌출되어 있는 아스팔트도 있고 하니까 제동거리가 이거보단 짧겠지요. 저도 좀 믿기 힘들어서 딴 자료를 봤는데 이 자료는 지금 던롭 타이어 회사에서 올려놓은 자료인데요. 여기에서도 비슷합니다. Snow가 아니고 이제 winter를 ice를 볼까요? Ice에서 여기는 시속 30km/h로 테스트했는데 winter 타이어가 57m 날아갑니다. 우리 아까 시속 20km일 때는 30m 날아갔잖아요. 보통 이제 뭐 드라이한 노면에서는 시속 100km일 때 제동거리를 논하거든요. 뭐 50m, 40m 이런 식으로. Ice에 대해서는 제동거리를 논할 때 도대체가 시속 20km, 30km 이런 자료들밖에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시속 뭐 50km, 60km면 그냥 몇백 미터 가는 겁니다. Winter 타이어 할배가 와도. 그래서 저는 winter 타이어를 그렇게 신뢰를 하진 않아요. 끼는 게 좋긴 한데 cost effect를 논함에 있어서 cost를 떠나서 그 effect가 아주 드라마틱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러시아나 북유럽 같은 이런 지역에서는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winter 타이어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는 당연히 권장하는 게 맞겠죠. 정부에서는 이제 전체 인구 집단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권장을 하는 게 전체 사고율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기는 하겠죠. 하지만 일개 개인의 입장은 그 정규분포 통계를 따르지 않아요. 일개 개인은 충분히 리스크를 감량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이 있습니다. 속도를 줄이고 빙판길인 날 최대한 차량 운행을 자제하고 1년에 하루 이틀만이라도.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요 정품 CD가 있어요. 요거 같이 샀는데 계속 제가 좀 귀찮아갖고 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꼭 정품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도로 1차로는 앞지르기 차로입니다. 계속 주행을 하시려거든 주행차로로 내려오십시오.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